오늘도 주님의숲교회 가정예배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은 온 가족이 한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에덴입니다. 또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가 됩니다. 자, 그러므로 온 가족이 가정에서 한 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나누고 서로 마음에 있는 얘기를 하는 시간은 가정이 화목하게 되는 복된 길이 됩니다. 오늘 시편 61편 주는 나의 피난처라는 제목으로 시편 말씀 묵상합니다. 1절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부르짖는다. 안에 있는 답답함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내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달라고 다윗은 호소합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 우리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이렇게 짓눌린다 그러죠. 우리가 중압감, 또 강박적인 생각, 관념, 또 우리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여러 이 혼돈의 소리들, 이런 소리들이 우리 마음을 장악하기도 합니다. 그런 근심스러운 일들이죠. 다윗의 생애를 보았을 때 다윗이 마음이 약해질 때가 참으로 많았습니다. 다윗은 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 얼마나 마음이 약해지겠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왕의 자리에 올랐을 때 그가 압살롬에게 쫓겨다닐 때 얼마나 힘든 세월들을 보냅니까? 다윗은 이 내 마음이 약해질 때랍니다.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땅끝은 다윗을 처한 험한 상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견고한 피난처, 안전한 곳에 나를 인도해 달라고 호소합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피난처가 됩니다. 우리 삶에 많은 위험한 일 앞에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로만 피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견고한 망대, 견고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주의 장막, 하나님의 성전 안으로 들어갑니다. 주의 날개, 지성소에 있는 그룹들의 날개, 속죄소지요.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아름다운 곳, 이것이 바로 주의 날개 아래에 우리가 피할 것입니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 앞에 소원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꼭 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들은 얻을 기업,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기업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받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약속의 땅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하나님 나라의 기업이죠. 또한 우리가 죽어서 가게 되는 천국, 영원한 천국, 이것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기업입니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이 왕이 장수하게 해주신다. 이것은 그 나라가 오랫동안 평화를 누리게 하시겠다. 그 나라가 오랫동안 전쟁 없는 평화를 누리게 하신다. 그 땅에 평화가 가득 차면 그 복은 백성들이 받습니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하나님 앞에 살게 하시고 인자와 진리, 자비와 진리를 예비하사 다윗 왕을 보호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메시아의 통치입니다. 이것은 메시아의 왕국을 사모합니다. 요한복음 1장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남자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성육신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의 영광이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자비가 충만하고 또 진리가 충만합니다. 메시아의 나라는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이 메시아의 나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나라를 하나님께서는 이 세계 속에서 건설하십니다. 오늘도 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 땅에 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저희를 보내는 곳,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그 나라를 우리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이다. 다윗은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고 매일 소원을 하나님 앞에서 이행하겠다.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반드시 갚겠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마음이 특별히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도 특별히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어떤 일로 흔들리고 약해지십니까? 우리가 이 마음이 흔들리고 가정이 약해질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자비와 진리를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가정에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다윗처럼 많은 그렇게 환난을 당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윗은 얼마나 많은 인생의 광야 같은 환난의 시간들을 지나갑니까? 그가 그때마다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하고 주님께 전폭적으로 나아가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만을 호소하고 나아갔던 이 다윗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가정에 정말 마음이 무너지게 하는 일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길 걸어갈 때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짓눌린다 그러죠. 우리가 짓눌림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살 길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전폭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은혜와 진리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은혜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진리 가운데서 세우는 것, 이보다도 귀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께 호소할 때 하나님이 다윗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수많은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은 다윗을 건지셨습니다. 우리도 인생에 일어나는 수많은 풍랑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구하시고 인자와 진리를 보내셔서 우리를 메시아의 왕국, 하나님 나라의 왕국 속에 세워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이 귀한 역사가 우리 가정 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가득 넘쳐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함께 기도하는 가정 예배 이 시간에 시편 61편을 같이 묵상했는데요. 이 말씀대로 우리 가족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가 충만한 사람 되도록 기도하시고, 가정에 어떤 아픔이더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부르실 때 주의 날개 아래에서 우리에게 속죄의 은혜를 베푸시고, 이 은혜 속에서 저와 여러분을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주 앞에 나아갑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복되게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서 기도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이 온전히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부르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자와 진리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